대통령의 정당한 통치행위를 이적행위로 기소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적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김계리변호사가 윤 대통령 일반 이적 혐의에 대한 구속신문 후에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 우리 모두가 잊고 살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분단국가입니다. 북한이 장기간에 걸쳐서 오천칠백 번, 거의 육천 번에 가까운 오물풍선을 투척하고 있는 그에 대한 군의 조치에 대해서 이것을 대통령의 정당한 통치행위를 이적행위로 기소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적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북한이 그런 도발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조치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인지 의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엇이 도대체 적을 이롭게 하는 것인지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기소된 이 공소 사실은 통상적인 통치행위이지 계엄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십이삼 계엄이 일어났다는 이유로 마치 이것을 계엄과 결부시켜서 계엄을 하기 위한 어떤 빌드업이었다는 특검의 공소장은 너무나 망상에 가까운 것입니다. 오늘 이제 증거인멸의 우려, 도주의 우려에 대한 어떤 특검의 소명 그 자체도 너무 상상에 기반한 진술을 하셔가지고 대통령께서 뭐 슬픈 이야기지만 대통령의 지위에 있었던 것도 있지만 지금 현재 어떤 사람들에게 위협을 행사해서 어떤 지위에 있어서 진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특검이 그 관련자들의 진술과 그 관련자들을 기소하겠다라는 등의 어떤 회유 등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모두 이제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반박이 다 이루어졌고 재판부에서 이 사건으로 인하여 영장을 발부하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